오늘 시작할 게임은 음, 던그리드라는 게임인데요. 이거 한국 분들이 만든 게임이래요. <laughs> 그래서 한국말로 돼 있어요. 로그라이크 게임이고요. 저는 음, 이런 게임을 항상 할 때마다 알거든요. 내, 나의 수준을. 많이 화가 날 것 같긴 한데요. <laughs> 마을에 나타난 의문한, 의문의 던전이 모든 것을 집어삼켜버렸대요. 어, 사람들 다 빨려 들어가고 있어요. 아, 그리고 입 닫았어. 그로부터 이 주 후에 이게 나인가요? 이동은 에이디. 어, 마우스 왼쪽이 휘두르기네요. 아, 대시가 왼쪽이군요. 와, 이거 소리 나 너무 마음에 들어. 쓱, 스, 쓱, <laughs> 쓱, 쓱. 왜 두 번 할 때가 있었는데? 오, 생각보다 대시가 좀 짧네요. 음, 팩스, 픽셀. 어, 여기는 못 올라가? 아, 어, 올라갔었는데 금방. 어, 안 되네. 어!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요. 아, 어떡하지? 멀리서 들려오는 목소리. 아니, 이 소리는 폐허가 된 마을을 조사하기 위해 왕국에서 파견된 모험가가 던전으로 <laughs> 들어오는 소. 어떻게 알아요? 왕국에서 <laughs> 파견된 모험가인지? 어? 이거 역해 아닌데? 남캐인걸? 남캐 같은데? 모험가요, 이쪽으로 와주게. 남캐 같은데 왜? 점프 스페이스래요. 어. 아, long jump space. 아! <laughs> Long jump space 두 쭉 하나 봐요. 하단 S space. 음. 아주 기본적인 걸 가르쳐 주시네요. 대시. 어! <laughs> 아, 마우스 포인트가 가리키는 방향으로.
응? 아, 지금 이게 두 번 할 수 있다는 뜻인가? 아, 세 번까지 가능해? 두 번, 대시가 두 번 된다는 거죠? 이, 요 한 칸이? 아, 이게 공격은 왼쪽. 벌써부터 나도 고난이 예상돼요. 저는 인덴, 인벤토리가 V래요. 뭐 지금 뭐 일단 갖고 있는 거 없고. F, 오, 그레이트 소드. 획득했어. 아, 아, 초당 공격 횟수가 삼 점 영삼. 음, 한손 무기. 이거는 양손 무기. 크고 아름다운 소드. 초당 공격력이 일 점 육칠이네요. 거의 반 정도 되네요. 지금 이 모험가의 검처럼, 검보다. 근데 공격력은 십에서 십일이고 십팔에서 이십이야? 딱 두 배, 두 배네요. 근데 반경이 얘가 꽤 넓네요. <laughs> 무기 교체 이거 뭐야? 아, 이게 뒤로 가면서도 앞으로, 아, 내가 마우스를 보고 있는 쪽으로 무기 교체는 근데 지금 마우스 휠로 하고 있는데? 마우스 휠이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니? 아닌 것 같아. 어, 맞네. 아우야, 글씨를 이렇게 해놓으니 이걸 뭐 어떻게 알아보니? 저 마우스 휠로 하고 있는데? 그냥? 캐릭터 능력치 보기. 음, 뭐 없네요. 이동 속도가 육에 공격 속도가 일 점 칠 정도.
아니, 이거 제대로 눌렀어, 왜? 근데 웃긴다. 한 손은 왜 밑으로 내리고 양손을 위로, 아, 양손은 두, 아, 손의 모양의 차이가 있네요. 한 손은 밑으로 내리고 한 손이 지금 보이거든, 여기. 여기 옆에 보면, 요 옆에, 에이야. 양손은, 양손으로 두 개를, 여기 점이, <laughs> 살 색깔이 두 개 있네. 아하, 오케이. 아, 대시가 좀, 저기 안 된다. 도와주게! 아우. 아저씨였어요, 아까? 이 소리는 모험가의 소리 했던? 구해줘서 고맙소. 폐허가 된 마을을 조사하기 왕국에서 파견된 모험가요? <laughs> 어떻게 알아? 왕, 왕국에서 파견됐는지. 마을에서 목수를 하던 율포드라고 하네. 자네가 왕국에서 파견된 걸 어떻게 아느냐고? 다 아는 방법이 있네. 허허, 우선 마을로 돌아가세나. 엄마! 아니, 마을로 돌아갈 수 있는데 이때까지 왜 여기 계셨어요? 율포드 구출 성공. 끝? <laughs> 한숨 돌렸군. 자네 어떻게 마을로 돌아왔는지 모르겠다는 표정이구만. 내가 차고 있는 이 목걸이는 마을의 제단과 연결되어 있지. 특수한 주문을 외우면 신전으로 돌아올 수 있다네. 응? <laughs> 안 돌아오고 뭐 하셨어요 이때까지? 그나저나 마을이 폐허가 되었구만. 이를 어쩌면 좋을지. 이복의 모험가여, 자네에게 부탁이 있네. 나 말고도 던전에 빨려 들어간 사람이 많다네. 그 사람들을 찾아줄 수 있겠는가? 여력이 된다면 나는 마을을 재건할 준비를 하도록 하겠네. 해줄 수 있겠는가? 안 도와준다. <laughs> 한 번 더 부탁해. 간절하게. 수고비를 주면 더 좋고. 역시 모험가 도와준, 음? 무척이나 고맙군. 잘 부탁. 저기요. 사람 말을 안 듣는구나? 지 하고 싶은 말만 하네. 아, 꼭 누구들이랑 닮았네? 지 하고 싶은 말만 하고 상대방 말은 듣지 않는 이, 이 모습이라니 어디서 많이 본 모습이군. 아무래도 내 말은 귓등으로도 듣지 않는 듯하다. 이 목걸이는 자네에게 주도록 하겠네. 흥, 흥이 아니고 흠흠이겠지? <laughs> 글씨 참. 아, 그나저나 그 이상한 던전이 자네, 자네 무기를 가져간 것 같던데 내게 방도가 있네. 우리 할아버지 마을에서 제일 가는 무기 장인이셨지. 어디 보자.
찾았네. 이걸 평생 어디에 쓰나 했는데 <laughs> 결국 쓰게 되는군. 오! <laughs> 이것이 바로 우리 할아버지가 평생을 바쳐 만든 역작들, 쇼소들 안에 한없이 나와요. 마음껏 쓰도록 하게나. 하하. <laughs> 와, 네가 몇백 번의 도전을 하든 칼은 언제든지 구비되어 있다. 이건가요? 자, 이쪽에 있는 게 아저씨인가? 이 노란 거? 오, 자네군. 건설? 지금은 건설할 수 있는 건물이 없군요. 아, 주민들을 구-, 구출하면 건, 그러니까 건물을 지을 수 있나 봐요. 이야기하기. 옛날에 마왕이 세상을 위협하던 시절 마왕을 막기 위해 용사가 나타났다고 하네. 맛있는 요리로 마왕, 마왕들의 소화를 굴복시키고 죽은 동료까지 살려냈다고 하더군. 요리로? 황당한 이야기지만 이야기가 담긴 책에 그려진 스테이크는 정말 먹음직스러웠지. <laughs> 뭐 그런 쓰잘데기 없는 목걸이는 내가 론자, 로젠 신가님에게 목걸이를 이용해서, 나 근데 소리가 왜 안 들리니? 내 힘으로 무리였네. 자네를 만나서 다행일세. 소리 끊겼네. 어우야. 그지? 소리 안 나지? 나만 안 날는 거 아니지?